안녕하세요, 해수수입니다. 오늘은 나인밀라의 맥주효모 두피 세럼을 리뷰할 건데요. 평소 두피케어에 관심이 많은 제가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 중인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인밀라의 맥주효모 두피 세럼인데요. 출산 이후 두피의 각질도 심해지고 모발과 두피의 영양이 부족하다고 느껴져서 샴푸도 바꿔보고 트리트먼트도 바꿔봤는데 결국엔 두피 관리가 관건이었어요. 나인밀라의 맥주효모 두피 세럼은 바나나보다 최대 48배 높은 단백질 함량으로 영양이 부족한 머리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떡짐 없는 고농축 앰플로 산뜻한 쿨링감까지 선사해줘요. 나인밀라의 독자적인 특허 성분 카밍비어는 모근 깊숙이 스며들어 튼튼한 두피 환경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일체형 토출구로 사용이 간편하고 유효 성분을 두피에 직접 전달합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토출구 부분을 돌려서 열고 이대로 두피에 사용하면 되고 다 쓰고 나서는 그대로 토출구를 돌리면 끝입니다. 아주 간편하죠? 나인밀라에는 다양한 상품군이 있는데요. 탈모 샴푸, 트리트먼트, 바디워시, 헤어 에센스, 컬링 에센스 등 다음번에는 탈모 샴푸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요. 샴푸와 세럼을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즉각적인 두피 각질 개선 효과가 무려 84%인데 특허 프로바이오틱스 성분에서 두피 진정 효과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형은 투명한 액체이고 시트러스 버베나 향으로 싱그럽고 fresh합니다. 토출구를 두피에 닿게 한 후에 섹션을 나눠서 뿌려줍니다. 처음 사용했을 때부터 시원한 향기와 산뜻한 사용감이 정말 좋았어요. 이렇게 골고루 뿌려준 후에 두피에 잘 스며들도록 마사지 해줍니다. 인체 적용시험 저자극 테스트 완료, 9가지 유해 의심 화학성분 무첨가, EWG 그린 등급 원료 사용, pH 5.5 약산성, 안심하고 사용 가능한 저자극 두피 영양제입니다. 동금띠도 함께 사용 중인데요. 시원하고 청량한 사용감에 정말 만족스러워하며 잘 사용 중입니다. 두피 건강 챙기기 나인밀라 맥주효모 두피 세럼과 함께 하실래요?